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입니다. 대순이랑 태환이 자견이 태어난 지 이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이제는 막 걸어다니고 똥도 멀리 가서 싸고 다 커가는 것 같습니다. 부르면 오기도 하고 이제 짖기도 합니다. 아, 젖을 먹는 모습 보세요. 여덟 마리가 한 놈 처짐없이 골고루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황구 수컷 네 마리, 백구 수컷 두 마리, 백구 암컷 두 마리입니다. 아주 건강히 잘 자랐습니다. 황구는 모색도 좋고 꼬리 미심이 굵고 두상도 좋아지고 있습니다. 백구는 하나같이 코가 새카맣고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태황이랑 대순이 부모견이 통골형이라 이 녀석들도 통골형으로 자랄 것 같습니다. 기대가 되는 녀석들입니다. 중장모에 모색이 좋고 백구는 코가 새카맣고 황구는 모색이 진하고 좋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분양이 되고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. 좋은 주인들께 가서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 견계의 이름을 날리는 진돗개가 되기를 바라지 하지 않습니다. 너무 귀여운 녀석들입니다. 아주 안색도 좋고 모색이 진하고 좋습니다. 백구는 코가 새까맣게 점점 새까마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골고루 처짐 없이 아주 잘 자랐네요. 이제 쫓아다니네요, 저를. 일로와. 음. 음, 이리와. <laughs> 요놈은 암놈이네요. 자, 다음에 또 요 녀석들의 성장기 육아 일기를 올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